요즘 한창 빠져있는 페이데이 투인데 지금 악명의 레벨 팔십사까지 찍었거든요. 엄청 진짜 열심히 달렸는데 스킬은 지금 마스터마인드랑 고스트 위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솔플 위주인데 이제 사람들이 마마 고스트라 그러면은 되게 막 뭐 혐오스러운 스킬 트리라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플레이하는 시간에는 이제 거의 다 자니까 로컬로 잡아도 거의 안 잡혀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미션을 혼자서 어디까지 할 수 있나 오버킬로. 에이아이는 데려가는 게 낫겠죠. 그래도 고기 방패 정도로는 쓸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어디까지 혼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되는 데까지는 일단 한 번씩은 다 건드려 볼 생각이에요. 근데 정 안 되는 거는 뭐 패스를 하던지 다른 분이랑 같이 하던지 하고. 로딩이 좀 기네요. 첫판이라 그런지. 자, 일단은 스텔스 특화 트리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이 아줌마 뭐야, 깜짝이야. 제가 근데 주로 하는 맵들 말고는 거의 플레이를 안 하기 때문에 렛츠랑 와치독스, 뭐 파이어 스타터, 프레이밍 프레임 이 정도밖에 제가 안 하거든요. 다이아몬드 스토어. 그래서 다른 맵은 잘 몰라요. 트롤이 예상됩니다. 경비 하나 있고요. 그래도 한 번씩은 다 해보긴 해봤기 때문에 대충은 아는데 자세히는 몰라요. 그래서 이제 한번 짚어보는 의미도 있고 한번 쭉 알아보자 이런 느, 느낌이란다. 쭉 알아보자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나중에 유튜브 통해서 팁 같은 거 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All right.
일단은 여기서 그냥 다 정리를 하고요. 아, 맞다, 카메라. 아, 생각하다가 카메라 생각을 못했네.
All good. I was just daydreaming and kind of lost focus for a minute, but it won't happen again.
그렇지, 처음부터 잘하면은 제가 아니죠. 망했다. 음, 이거 어떡하지? 하, 카메라. 아무래도 네, 지금 옷도 가볍고 스킬도 전투 쪽으로는 별로 권총 말고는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갈게요. 네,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말아먹었네. 자, 악명은 헛으로 찍었습니다. 네. 오케이, 고고고. 이 회차 한번 그냥 쭉 둘러볼게요. 좀 너무 성급한 느낌이 있긴 했는데 여기는 금고 이런 거 없고요.
저 뒤로 쭉 가면 이제 나가는 통로, 그러니까 탈출로 쪽이고, 그러니까 여기 가게가 큰 가게가 네 개가 있는데 여기서 만, 만 오천인가요? 오버킬은 얼마지? 자, 카메라 한 대 있고요. 카메라 먼저 없앤 다음에 경비를 잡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카메라 또 없죠? 페이저 받고요.
Can, can, can you speak up? I can't hear anything over the sound of my own boredom.
아, 여기 금고가 없네. 만 오천 원이죠. 여기서 만 오천 원을 훔쳐가야 돼요. 만 오천 달러. 자, 또 시체 보면은 골치 아파지니까 숨겨놓고, 오, 뭐야. 숨겨놓고요. 이쪽으로는 안 오겠지 설마.
Thanks.
그냥 저렇게 엉성하게 두고 가도 이쪽, 어, 사람이다. 이쪽까지 안 오겠죠? 안 오길 바래요. 근데 막 이것 때문에 걸릴 것 같아. 자, 문 따고 있고요. 오케이. 어, 저기 카메라. 이쪽으로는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시민은 이제 죽이면은 돈이 들기 때문에 처리업자가 처리해주는데 또 돈이 들거든요. 어, 카메라. 앉아, 앉아, 앉아. 앉으세요.
Ground.
근데 이제 우측 하단에 보면은 공오라는 숫자가 케이블 타이 숫자인데 저거를 다 쓰면은 이제 사람을 더 이상 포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잡아야 돼. 지금 금고를 따고 있고요. 금고 하나 따는데 사십오 초 걸린다고 알고 있거든요. 자, 거의 다 열었죠? 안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장부 몇 개 있고. 시간, 어우, 예, 깜짝이야. 시간 낭비했네. 그냥 놓고 가도 되긴 한데 일단은 잠재적 위협이죠. 포박하자. 안 되겠다.
Get down on the ground.
앉으시죠.
Down on the ground. Come with me.
자, 그리고 이 안으로. 여기가 가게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왕래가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기 방치해두면은 발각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숨겨놓고요.
Follow me. Come with me.
그래도 대로로 나가는 것보다 이쪽이 낫겠지?
Hey.
아, 창문 안 따지네요. 여기는 모르겠다. 여긴 아닌 것 같고. 저쪽 유리를 깨면은 들키려나? 아, 들키네요. 아, 망했다.
Hey.
이대로 갑시다 한번. 아, 여기도 카메라가 있네?
Get down on the ground, everybody. Hit the ground.
아니, 뭔 카메라를 이렇게 열심히 달아놨어?
All of Down on the ground, all of you. And don't look up.
망했죠? 아니다. 락픽이 낫겠다.
자, 이제 교전 상태로 들어갔기 때문에 에이아이들이 저를 도와주러 올 겁니다. 또 가만히 이거 사십오 초 동안 보고 있기도 좀 그러네요. 옆에는 전자레인지 두 개 있고. 참, 참 되게 쓸데없는 거 얘기한다. 자, 경찰차 소리 나죠? 그러니까 시민들은 이제 막 도망치고 있고 경찰이랑 교전을 해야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불안하게? 오케이, 오케이. 자네는 만 달러. 풍년이죠.
Okay, that's fifteen thousand.
오케이, 만 오천 다 모았죠.
I get the driver to pick you guys up.
자, 이거는 되게 기초적인 임무이기 때문에 그냥 예, 돈만 들고 이제 밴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Shut up and get down. On your face.
그냥 잘 도망만 다니면 될 것 같아.
Stay still.
앉으세요. 총 맞아요.
Get down on the ground.
어딨어 또. 그냥 기다리는 김에 그냥 좀 더 털어볼까요? 아무것도, 아, 이거 패키지.
Thanks.
이 패키지를 모으면은 그 패키지 디엘씨를 가지고 계신 분은 그 뭐야, 그 뭐라 그러죠? 부품 그런 걸 주거든요. 모드, 총기 모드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디엘씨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주 약간의 경험치를 주고 그렇더라고요. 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드릴은, 아, 왔네.
Head out when you're ready. He'll wait.
도망가면 되죠.
Stay frosty.
어, 예. 저만 들어가면 돼요.
Okay, money secured. Vlad will be buying the vodka, I'm pretty sure, and the police are gonna need some.
싱겁게 끝났죠. 자, 결과 화면은 스킵할게요. 결과 화면이 은근히 길기 때문에 일단은 나중에 편집을 할 거고요. 뭐 막 숫자 또르르르 올라가는 거 보면서 막 희열 느끼고 그러시는 분들 안 계시잖아요. 그죠? 아, 혹시 계시면 죄송해요. 자, 두 번째 미션 몰크래셔. 여기는 그냥 가서 깽판 치고 오면 돼요.
Yep, you heard him right. Vlad is serious.
가스캔은 하나.
We go into the mall, we destroy as much as we can.
닥터백 아무것도 이거 너무 멀리 설치되던데 보니까.
Enough destruction, and this client will rethink his whole stance on protection money.
여기는 총알 많은 총이 최고예요.
But you like getting dirty, right?
샷건 이런 거 가져가도 그다지 쓸모 없더라고. 주먹 써보니까 은근 별론 것 같아.
Hit as many stores and glass interiors.
아, 아, 옷을 그냥 양복으로 입고 왔네. 두꺼운 거 입고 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오만 원어치 물건을 부수면 돼요. 오만 달러. 앉아, 앉아.
Hands up, head down.
앉으세요. 총 맞아요.
Get down.
앉아. 언니도 앉아.
Down on the ground. On the ground. Don't move.
아, 들켰죠? 조용히 갈라 그랬는데.
Two three here. Uh, reporting. Shut up and get down.
이런 유리를 다 깨야 돼. 어떻게 가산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포함되는지 모르겠어요. 워낙 이 미션을 많이 해보질 않아서 지금 하는 게 한 네 번째? 세 번째? 그 정도밖에 안 됐을걸요? 이런 것도 막 부서지고 그러나? 아니네. 그러니까 이런 유리 같은 거를 다 깨야 되거든요. 이런 상품도 다 포함이 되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서 오만 달러어치 깽판을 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번에 랜스님이 알려주셨는데 이 자리가 꿀이라 그러더라고, 나중에 도망갈 때. 아무튼 저긴 나중에 이용을 하도록 하고요.
Fifteen grand, guys.
제대로 하고 있는 거겠지? 아, 제가 이번에 예비군 가가지고 엠 십육을 처음 받아봤는데 부대에 있을 땐 케이 투 썼었거든요. 근데 장전 땡기는 게 방금 저 총 장전하는 것처럼 땡기더라고. 총을 딱 받았는데 장전 손잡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장전 어떻게 땡기지 하는데 저 위에 상단 레일 뒤에 나와 있는 저쪽을 이렇게 땡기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장전하더라고. 처음 알았어. 뭐 아무튼 여기서 어 경찰 벌써 왔죠? 아, lag. 웬 렉이? 하드 용량이 별로 없나? 다 덤벼라. 주먹으로 유리 깨고 있어요. 상남자네. 근데 이게 이렇게 오만 달러가 되나 이게? 아유 아유.
They're shifting long-range
나 되게 소박하게 하는 것 같아. 렉이 자꾸 걸리네.
forty thousand dollars destroyed so far.
어, 벌써? 유리가 그렇게 비싼가? 테이저 소리. 원래 이런 페이데이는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진짜 재밌거든요. 근데 지금 이 기획, 아, 와, 뭐야, 뭐야. 기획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이거는 좀 그냥 제가 한번 미션을 아! 되짚어보자라는 의미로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랑 하는 멀티플레이 영상이랑 이거랑은 따로 올라갈 거고요. 좀 텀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게. 레벨이라든지 이렇게. 아, 오만 달러 됐죠. 그러면은 그 랜스님이 가르쳐주신 그 꿀자리에 가서 숨어 있읍시다. 아, 여기 아니지. 여기죠. 이 자리가 그렇게 꿀이래. 여기 있으면 안 오나봐요. 자, 마침 총알도 없고 이제 헬리콥터 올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좀 기다릴게요. 어, 소리 나죠? 드디어 헬기 왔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왔어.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 게 또 뭐더라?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도 제가 몇 번 안 해봤는데 글쎄요, 해봐야 알 것 같아. 일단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요.
Okay, we're going to pay a visit to the Tasteful Club and uh, uh, liberate their cash reserve.
자, Bad Music Asset 하면 이제 민간인들이 되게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사람을 줄이고
Nothing special. Find the manager's office, contain the crowd, make sure we leave in one piece.
남, 요거는 필요하고요. Expert driver 얘는 일단 보험용으로.
Oh, and there are probably rival Russian mobsters there. I know, Vlad is not being forthcoming with me either.
아까 슈트 입고 가가지고 힘들었죠. 총은 카포가 제일 낫겠지? 오케이.
Vlad is probably right about being quick on the
아, 이씨엠 안 가져왔다. 이씨엠 가져와야 되는데. 이씨엠이 뭐냐면은 이제 그 전자파 jamming을 일으키는 그건데 스킬을 찍으면 그걸로 전자식 문을 열 수 있어요.
As soon as you get the cash, I'm signaling the pickup guy to come drive by.
그래서 여기 전자도어가 좀 많은 맵인데 그걸 안 가져왔어.
Sorry, I don't know who you are. Ah, whatever. You guys seem like class acts.
복잡해지겠는데?
Get in.
Look for the office, guys. It's on the second floor.
오, 경비원이죠. 어, 예, 예. 어, 페이크 봐라.
이제 그냥 지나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쟤랑 이제 바로 앞에서 딱 마주치면은 공격을 해요, 제가. 봐봐, 사람 별로 없죠? 원래는 좀 많은 편인데 얘네는 제압을 해놓는 게 낫겠다. 자, 여기서부터 스타트.
Down on the ground, people.
앉으시죠.
Get down, all of you. Get down on the ground.
자, 다들 앉아요.
Good thinking. Sometimes taking a hostage is the only answer.
오케이. 그냥 두면 또 여기로 오는 애들한테 걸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숨겨놓고요.
Follow me.
어, 돈이다. 어, 여기도 돈이네? 꼬불 쳐놓은 거 봐라. 근데 꼬불 쳐놓다가 표준어인가?
Follow me.
꼬불치다라는 말 많이 쓰지 않나요? 요즘 안 쓰나? 띵 까먹다라고 하나? 뭐 아무튼
Look.
경비 있죠? 아, 일로 온다. 일로 오나? 일로 오나?
Hey.
아, 왼쪽으로 가네요. 아, 일로 온다. 오케이. 수고를 덜었죠. 아, 일로 오네요. 최대한 끌어들인 다음에 옮기기도 귀찮으니까 잡고요. 저는 권총 줌해서 잘 안 쏘는 편이에요. 이게 사이트가 사이트 때문에 조준이 잘 안 돼. 잘 안 보여. 사이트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소음기, 그 suppressor 때문에 조준을 해도 잘 안 보여서 그냥 감으로 쏘는 편이거든요. 오, 걸릴 뻔했다. 클럽에서 이런 음악 나오면 확실히 사람들 좀 맥 빠지죠. 되게 막 동요 같은 노래가 막 나오고 있어. 카드키 제가 안 떨궜고요. 지금 이씨엠이 없기 때문에 저 문을 열려면은 드릴을 달거나 아니면은 카드키를 얻거나 해야 되는데
A security door? Damn.
둘 다 없죠.
Well, one of the guards must have a key of his own.
그렇다고 드릴질을 하기에는 또 이제 너무 주목을 끌기 때문에 여기도 제압을 하고요.
Shut up and get down.
앉으시죠.
Hands up, head down.
자, 지금 타이 두 개 남았죠.
Shut up and get down. Hands up, head down.
타이 하나 남았고, 이제 뭐 안정적으로 술프를 하기 위해서는 어, 카드키다. 한 명을 포박하고 이제 나머지는 다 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그 이상 돈을 주겠죠. 주면 좋겠는데. 사람 있고요. 앉아.
On the ground.
앉아, 앉아.
Shut up and get down.
마지막 타이죠. 저 lockpick 하는 동안은 딱히 할 게 없으니까 나중에 뭐 편집을 하던지 할게요. 자, 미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Yes, that's pay dirt. Now bag that stuff and hang tight.
아, 미래랑 상관없나 딱히? 뭐 아무튼 돈 모았고요. 오, 바로 앞에 있어. 오, 오, 들킬 뻔했죠.
Hey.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둘 다 잡고요. 여기도 있고.
There's no advantage of shooting civilians.
어, 뭐야, 누가 봤어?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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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지 마세요.
Get down. Keep quiet.
아, 점점 퍼져나가고 있어.
No civilian casualties, remember?
Get down on the ground.
망했다.
Stay down.
어쩔 수 없어, 이제.
Stay down, everybody. Nobody move.
쏴야 돼.
Everybody stay where you are.
Think about what you're doing here, huh? If you're taken into custody now, the police will hold you for goddamn ever.
오, 연락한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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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제때 잡았나? 앉아, 앉아, 앉아. 이러지 말아요, 우리. 아직 경찰 신고는 안 된 것 같죠? 자, 사적인 원한은 없지만, 어, 저 위에서 난다. 망했다. 망했다. 누가 전화했어요, 경찰한테. 카드키 없고 드릴로 열어야 돼. 그렇지, 잘 되면은 내가 아니지. 그죠? 아, 카드키다. 자, 일단은 그, 어, 왜, 왜, 잠깐, 우리 이러지 마라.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이놈 새끼. 그 가방을 던져주는 데가 이쪽이기 때문에 카드키를 여기다 썼고요. 일단 저 돈만 던져놓으면은 미션 완료긴 한데 사람을 너무 죽여서 지금 요것만으로는 적자거든요.